서울 양천구의 한 중학교에 일 톤 트럭이 등장했다. 바로 미술작품 촬영을 전문으로 하는 출장사진관.
열한 시 이십오 분?
예, 그 안에 끝날까요? 아니면 그 다음에 끝날까요?
큰 게 있어갖고 열한 시 이십오 분까지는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미술작품은 크기, 장소 구분 없이 촬영비는 오천 원. 미술작품 사진은 미술대회 제출용, 전시회용, 작품 도록용으로 활용된다.
이거를 직접 들고 가시네요. 왜 그러시죠?
예. 아, 그림 조심하게 잘 다뤄야 돼요. <laughs> 함부로 다뤄서 찢기면 다시 시작해야 돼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전에는 홍대 그 그림 전문으로 찍는 스튜디오로 많이 갔었어요. 어, 전문 스튜디오로 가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큰 작품들은 어, 차량도 불러야 되고, 예, 이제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고, 그런데 여기 차량 이동 스튜디오는 직접 오셔가지고 그림을 찍어주시니까 이동 경비며 시간이며 뭐 여러 가지로 저한테는 아주 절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트럭 이동사진관의 주인공은 바로 권영식 사장. 미술작품 촬영 출장사진관 창업 일 년째다.
이런 작품들은 처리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명도가 좀 불분명하고 표현된 색이 그 몇 가지가 없기 때문에 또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이런 작품들은 이제 정확하게 색재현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동사진관은 일 톤 트럭 안에 카메라, 조명, 배경, 스크린, 컴퓨터 장비를 모두 갖췄다.
고객들을 이제 앉아서 기다리는 이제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을 하고, 그림의 경우 일 호부터 백 호까지 촬영을, 촬영이 가능하고, 또, 어, 백 호가 넘어가는 대형 작품의 경우는, 어, 차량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밖에서 작업실이나 작업실 밖이나 아니면 차량 외부에 부착을 하고 촬영을 하게 됩니다.
컴퓨터 발전 때문에 편리해진 사진 보정 작업, 촬영 후 어떤 작업을 하는 건가요?
차에서 찍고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네요.
네, 그 컴퓨터 시스템이 calibration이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색 표현성과 명도가 정확한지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인쇄소에 넘어가게 되면 인쇄소에 이제 칼라 배치를 이용해서 명도하고 칼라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잘라내서 나머지 버리고 가운데 이제 작품 이미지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화가 선생님의 작품 얘기 좀 들어볼까요?
이백, 보통 이백 호라고 하는데요. 이백오십구에 백팔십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래서 네, 이제 이번에 전시하는 것이 좀 크기 때문에 큰 작품으로 이제 준비를 좀 했는데요.
굉장히 크네요.
구상이라고 안 하고 약간 반 비구상적인 약간 자연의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추상화라고 보시고 있는데요. 전통적인 그 한국화적인 의미에서 한붓으로 이렇게 먹으로 쫙 그려냈던 그러한 정신을 제 속에 좀 담고 싶었어요. 기운 생동이라든가 어떤 여백의 미라든가 그러한 것들을 현대적으로 다시 재해석해서 풀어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철산의 그 겨울의 이미지, 그리고 어, 그러면서 어, 따뜻하게 혹시 봄이 오면 따뜻한 이미지로 이렇게 좀 흘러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얼음 같은 게 좀 약간 녹는 듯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독특한 틈새 전략으로 상종가를 구사 중인 미술작품 출장사진관 창업. 필요한 자질은요?
작품의 재료와 또 질감, 또 어떤 작가의 그 흐름까지도 읽어가지고 표현해주는 게 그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요. 사실 요즘에는 그 작품이 평면적인 작품보다 입체적이고 또 이제 다양한 재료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촬영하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이론 공부와 또 작가들을 통해 가지고 작가들이 표현해내고자 하는 의도를 알아야만 확실한 작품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람 키보다 더 큰 이백 호 대형 작품 야외 촬영에 들어가는데,
지금 어떤 걸 보는 거죠?
아, 이 대형 작품 같은 경우는 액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뒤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사진은 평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품이 뒤틀리게 되면 뒤틀린 부분이 더 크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뒤틀려 있고 또 어디가 뒤틀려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먼저 삼각대로 카메라를 고정시켜 구도를 잡은 후 촬영하면 이렇게 촬영되고, 그런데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계속 체크하는데?
사장님, 그거는 어떤 용도로 쓰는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칼라 패치라고 합니다. 정확한 이제 색 표현을 하기 위해서 촬영 때 사용을 하고, 편집 때는 이 칼라 패치를 이용을 해갖고 명도와 칼라를 맞추고 있습니다.
화가들에게 미술작품 사진은 제이의 창작만큼 중요한 작업.
작품의 색감, 그 다음에 이미지 그대로 잘 나와주길 바라는데요. 이제 이렇게 찍어서 사실은 도록을 만들거든요. 어, 제가 저 작품의 색감이 그대로 나오는 게 가장 좋은 사진인 거죠. 예.
화가들에게 그림에서 색깔 표현은 아주 민감할 텐데요.
제 작품에 이제 파랑색이 많은데요. 파랑색이 색감이 그대로 나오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거는 물감을 좀 두텁게도 칠하기 때문에 그 두터운 물감 재질 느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색깔이 떠버려요. 이상하게 뭐 이렇게 빛을 받은 것처럼 이상하게 떠버리는데 그 부분이 나올 때 가장 좀 아쉽죠, 사실은.
틈새 전략, 미술작품 출장사진관 창업 일 년째로 화가 고객 사천 명을 확보했다. 특수계층 고객에선 소개가 많은 만큼 입소문이 가장 중요하다.
간혹 작품 한 점만의 촬영을 위해서도 촬영을 간다.
현재는 이제 한 컷당 오천 원의 아주 저렴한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해 보신 분들은 굉장히 호응도가 높고 한번 이용해 보신 분들은 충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저 위치는 어디신데요? 그러면 광주를 열두 시에서 두 시.
간혹 지방에서도 문의가 온다고 한다.
네, 제가 그, 어, 월 평균적으로 백에서 백오십 명의 그 고객분들을 만나고 있고요.
출장사진관 창업 비용은요?
아, 창업 비용은 차량과 컴퓨터, 그 다음에 조명, 그리고 내부 이제 인테리어 비용까지 해서 한 이천오백 정도 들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가 대중화된 요즘에 출장 서비스 창업도 많다. 하지만 출장 사진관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사진의 이제 기본적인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사진의 이론과 실기를 완벽하게 알아야만 작품을 이제 찍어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지만 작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나의 상품, 물건으로 취급해서 뚝뚝뚝 찍어서는 안 되며 작품을 보고 이해를 하고 호흡할 수 있는 자세가 돼 있어야 작품이, 작품 사진이 훨씬 더 잘 나오고.
오늘은 지금 여기 화곡동인데 또 어디를 가시나요?
네. 화곡동 이제 촬영이 끝나면 이제 홍은동으로 이동을 하고, 홍은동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도곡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또 도곡동을 갔다가 이제 필름 촬영한 걸 맡겨놓은 충무로 또 현상소를 방문을 해야 되고요. 오늘 일정은 그렇습니다. 어, 하루에 평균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꼭 뛰고 있습니다.
하루에요.
네.
미술작품 출장사진관 창업정보, 월 매출 삼백만 원 이상이고 창업비용 이천오백만 원이면 가능. 창업 아이디어, 특화된 대상을 촬영하는 틈새 전략이 적중했다. 특화된 촬영 대상은 갈수록 다양화될 것이다. 창업 유의사항, 촬영 대상에 대한 애정, 지식이 필수적이고 특정화된 고객층의 섬세한 마케팅도 필수. 커플 사진관, 출장 사진관 모니터, 아이디어 참신성, 기술 창업 측면에선 우수하지만 마케팅 수준은 보통 수준이다. 와 역발상 전략으로 치밀하게 준비한다면 사진관 창업도 보람찬 인생의 동반자가 될 것이다.